우리는 모든 사람이 건강한 아름다움으로 환하게 웃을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발걸음의 수, 그 걸음의 수만큼 다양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우리는 고객의 아름다움과 건강을 증진시키고 더 큰 가치를 실현하기 위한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하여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수많은 연구와 노력 끝에 완성된 핵심 특허 기술들은 화장품, 생활용품, 의약품 분야까지 확장이 가능하며 전 세계에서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바이오제닉스는 인간과 환경에 이로운 제품, 도전적이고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합니다. 건강과 환경을 생각하고 혁신적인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encapsulation 기술. 기능성 성분을 캡슐화하여 효능을 극대화하는 dry encapsulation 기술은 제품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분무건조 공법으로 완성된 다중 컬러 캡슐 매직컬러는 color changing 시각 효과를 연출하며 유동층 코팅 공법으로 생산된 매직비드는 다양한 컬러의 기능성 성분까지 함유하고 있습니다. 습식 encapsulation 공법이 적용된 캡슐 제품들은 피부 친화력을 극대화합니다. 천연 유래 성분을 적용한 하이드로겔 캡슐은 다양한 크기와 모양으로 효능 성분을 함유할 수 있습니다. 천연 유래 오일을 함유하는 오일 캡슐 겔은 기초 세럼부터 basic 메이크업 제품까지 폭넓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생분해성 micro capsulation 기술로 탄생한 PCM 캡슐은 피부의 열을 흡수하여 열 자극을 줄이고 안티에이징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고효능 성분을 고함량으로 가용화 및 안정화할 수 있는 oligomer complex, micro micelle 기술은 화장품 제형에 적용이 어려웠던 기능성 성분들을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미래 가치를 추구하는 우리의 연구는 자연유래 미생물 기반의 마이크로바이옴 원료 개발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미생물을 생산하는 효능 성분들은 바이오 발효 공장을 통하여 기능성 원료로 재탄생됩니다. 극한의 추위에서도 수분을 끌어당기는 힘을 가진 바다의 프로바이오틱스 아쿠아티놀은 새로운 안티에이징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최첨단 기술과 최고의 원료, 그리고 바이오제닉스만의 공법으로 완성도 높은 제품을 제공합니다. 바이오제닉스는 독자적 기술을 토대로 고객이 원하는 부분을 customizing하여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뷰티에서 personal care 분야, 나아가 건강한 삶을 위한 best solution provider, innovative solution provider로서의 바이오제닉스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개개인의 고유한 가치가 빛날 수 있도록 새로운 길을 찾아 지속 가능한 미래를 꿈꾸며 나아가는 바이오제닉스입니다. 그 발걸음들을 모아 더 많은 사람이 더 많이 빛날 수 있도록 우리는 오늘도 건강한 아름다움을 향해 나아갑니다. The Best Solution Provider 바이오제닉스.